이게 자 알려줄게. 지금
머리가
이게 연희야 봐봐. 여기서만 이러면 얘가 거기에 멈춰 있다고. 그러니까 뒤로 와줘야 되는 거야, 이렇게. 뒤로, 오케이? 뒤로 와주잖아. 뒤로.
이제 다 자른 것 같은데?
자, 그러면 얘를 줘봐봐. 이거를 여기다 올려. 그렇지. 여기다 올리고 이제 여기서 박으면 되는 거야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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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생했다.
여긴 모든 게 다 자급자족이네. 난 이런 건 줄 알았어.
그렇지.
이렇게 만드는 과정 하다가 다 만들어줄 줄 알았어.
아, 하늘 시작만 하면은 갖다 주는 줄 알았대요.
짠!
그러니까 오빠가 밭일을 이렇게 하면은 갖다 오면 다 돼 있는 거 아니야? 이렇게 마무리. 그런 건 줄 알았다고?
아, 나는 항상 보니까.
그럴 수 있어, 그럴 수 있어. 도대체, 아, 드라마니까. 그래, 예능한 건 이거는 진짜로, 이거는 진정성이야, 진짜로. 그래서 호동이 매일 강조하잖아.
네 머리 위로 부서져 너리 끝 바라보다 두 눈이 마주치면 그래 뭔가 다른 걸 두근거려 신기한 너와 나란히 길을 걷고 있어.
그대로 쳐야 돼, 비틀지 말고.
나 이거 수근이 오빠 없었으면 어쩔 뻔했어.
한번 해볼래? 이거?
진짜.
계획돼 있던 거 아니야?
<laughs> 아니, 나는
<laughs> 아이, 그거는 뭐. 연희 씨, 우리 또 이배우 생각이긴 한데, 그 친구도 생각을 많이 하더라고요. <laughs> 진짜 생각은 할 수 있어. 이제 하나씩 배워가는 거 본인도 알아가고. 그러면서 이 야외 촬영이 재밌고, 다음에는 더 뭔가 조금 좋아요. 저렇게 잘 모르는 친구들이 너무 좋아요. 아. 자, 이걸 누르는 거야. 힘 주가지고. 자, 이거 봐봐. 그렇지. 마지막. 그렇지, 마무리. 편하지?
<laughs> 제가 한 거 있나요?
마무리는 다 너 네가 한 샷으로 나올 거야. <laughs> 아, 야, 나 이거 그거 했다고 경고해줬어. 봐봐 이제. 자, 경고해줬지. 예? 경고해줬어요.
와.
야, 그래 시골에서 뭐 그래도 섬에서 뚝딱뚝, 야, 나 이게 마음에 드는데? 그지?
딱이다, 진짜.
자, 짐 정리합시다. 연애 내일 정도에 그 니스칠이라면 얘가 반짝반짝 사온 것 같거든.
네.
그거라고 하루 말리고 나가는 날 정도에서 할머니 깜짝 선물로.
마지막 날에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 야, 들여놓자 이거 이제. 어우.